오, 오. 레인걸, 숙제는 다 했니? 어, 설마 숙제도 안 하고 노는 건 아니겠지? 에이, 모르겠다. 엄마, 저 숙제 다 했어요. 그래? 잘했다. 응? <laughs> 오늘은 어떤 이야기로 데려가 주려고? 마법의 우산아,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줘. 이야기 나와라 팡! 거꾸로 동화. 어? 뭐야? 내 몸이 딱딱해졌잖아. 꼭 나무 인형 같아. 설마 내가 피노키오? 피노키오는 거짓말을 하면 코가 길어진다는데? 음, 그럼 한번 실험을 해볼까? 음, 레인걸은 세상에서 제일 키가 크다! 어? 코가 커지기는커녕 내 몸이 작아졌잖아. 흠, 그럼 이번엔 반대로 일 더하기 일은 이다! 야호! 다시 내 몸으로 돌아왔다!
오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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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리야, 아이고, 허리야.
피노키오야, 할애비가 간식 사왔다. <laughs> 제페토 할아버지? 우와, 감사합니다. 근데 간식을 너무 많이 먹으면 이가 다 썩으니까 하루에 한 개씩만 먹어야 된다. <laughs> 네. 아, 조금만 더 먹고 싶은데. 하나까지는 먹을 수 있겠지? 어, 아, 근데 저 높이에 있는 걸 어떻게 먹지? 음, 아! 그 방법이 있었지! 피노키오는 간식이 먹고 싶다! 난 역시 똑똑해. 음. 아, 벌써 마지막이라니. 혼자서 다 먹지도 못할 만큼 커다란 간식이 있었으면 좋겠다. 아! 그 방법이 있지! 피노키오는 간식을 세상에서 제일 싫어한다. 피노키오는 한 번도 거짓말을 해본 적이 없다. 우와! 이제 배부르게 간식을 먹을 수 있겠다. 피노키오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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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어디를 간 게야? 아휴, 피노키오야! 휴, 들킬 뻔했다. 이제 맛있게 먹어볼까? <laughs> 어? 이게 무슨 소리지? 어? 아, 분명 소리가 났는데. 아, 엄청 큰 고양이다! 아, 아, 커지려면 진실을 말해야 되는데. 어, 생각해보자. 생각, 생각. 아, 거짓말밖에 생각이 안 나. 아, 피노키오 살려! 나 고래 뱃속으로 들어온 건가? 아, 무서워. 어? 피노키오냐? 어? 할아버지.
아이고, 아이고, 우리 피노키오 맞구나. 아이고, 너를 찾겠다고 밖으로 나갔다가 고래한테 잡아먹혔지 뭐냐.
에, 할아버지.
아이, 근데 우리 피노키오 몸이 왜 이렇게 작아진 거냐? 하마터면 못 알아볼 뻔했다.
에, 사실 할아버지가 하나씩만 먹으라고 했던 간식을 더 먹으려다가 거짓말을 해서 몸이 작아지고 말았어요. 저번 주에는 학교 안 가고 인형극 보러 갔어요. 그리고 할아버지가 책 사라고 주신 돈은 음, 아이스크림 사 먹었어요.
아니, 피노키오, 너!
제가 잘못한 거 알아요, 할아버지. 제가 혼날까 봐 거짓말을 했어요. 죄송해요.
아니, 아니, 아니. 그게 아니고 피노키오 너 몸이 커졌다. 아이고, 아이고, 하하하하. 우리 피노키오 덕분에 육지로 나왔구나.
<laughs> 할아버지, 거짓말해서 너무너무 죄송해요. 앞으로는 거짓말도 안 하고 학교도 열심히 가는 착한 피노키오가 될게요.
아이고, <laughs> 진실은 알겠으니 원래 크기로 돌아올 때까지만 거짓말을 해야겠구나. <laughs>
<laughs> 그렇다면 제 마지막 거짓말은요?
이제 집에 가자꾸나.
거짓말쟁이 피노키오가 새로운 삶을 살게 됐다니 정말 다행이야. 그나저나 마지막 거짓말은 뭐였을까? 궁금하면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 할아버지, 같이 가요!